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이나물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이 끓고 있을 때 뜨거운 물에 데쳐주겠어요. 끓으면 건져서 차가운 물에 두세 번 정도 흔들어 주세요. 데쳐서 씻은 나물을 꼭 짜주겠어요. 많았던 나물이 조금으로 줄었지요. 오백 그램이에요. 데친 나물을 그냥 담아도 되는데 좀 이쁘게 하고 싶으면 이파리를 이런 식으로 펴서 해도 되고, 요거는 이렇게 가종가종 이렇게 하기만 했고, 요거는 예쁘게 이렇게 피었어요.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가 있다면 이렇게 잘라서 다섯 개 정도만 넣어주겠어요. 바닥에 넣어주고 요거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주었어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조간장 반 컵, 매실청 삼분의 이 컵, 소주 반 컵, 멸치액젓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 이렇게 섞어주세요. 여기에다 부어주세요. 탄 장을 다 되었습니다.